중국이 지난 35년 동안 고수해오던 한자녀 정책을 폐기하고 전면적 두자녀 허용 정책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베이징 김진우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第五次全体会议通过。
중국이 모든 부부에게 두 명의 자녀를 허용하는 전면적 두 자녀 정책을 채택했습니다. 지난 1980년 이후 줄곧 유지해왔던 한 자녀 정책을 35년 만에 폐기한 겁니다.
中 国共产 党第18届。
이에 따라 약 1억 쌍이 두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됐습니다. 중국은 지난 2013년 부부가 모두 독자인 경우에 한해 두 자녀까지 낳게 했지만 혜택을 받은 부부는 1,100만 쌍에 그쳤습니다. 또 양육비와 교육비 부담 때문에 태어난 둘째 아이는 150여만 명에 불과해 전면적 두 자녀 정책이 실시된 것이란 전망이 제기돼 왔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저렴한 노동력 덕분에 고속 성장을 이뤘지만 중국의 노동 가능 인구는 2011년을 정점으로 줄기 시작했습니다.
The aging population start to burden the social welfare system, to burden hospital services. The government really needs to really rethink its entire population.
남녀 성비도 무너져 2020년이면 결혼 적령기 남성 3천만 명이 짝을 찾지 못할 거란 분석도 나왔습니다. 중국 지도부는 가족 계획의 기본 정책을 유지하면서 인구의 발전 전략을 개선하기 위해 전면적 두 자녀 정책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김진우입니다.